그 나이에 뭘 새로 시작하냐고요? 이 말, 아마도 인생에서 한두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심지어는 내 마음속에서도 들릴 때가 있죠. 내 나이에 뭘 더 할 수 있을까? 이제는 좀 쉬어야 하지 않을까? 하지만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그 말, 정말 맞는 말일까요? 오히려 지금 이 순간이 우리가 새로 시작하기에 가장 좋은 시기일지도 모릅니다. 왜냐고요? 첫째, 현실은 더 이상 우리를 가만히 두지 않습니다. 기초연금으로 한 달에 삼십만 원을 받는다고 가정해 봅시다. 국민연금까지 합쳐도 칠천팔십만 원 남짓. 그 돈으로 병원 한 번 가고 약 좀 사고 전기세 내고 나면 남는 게 없습니다. 오만 원, 십만 원의 차이가 얼마나 큰 의미인지 직접 느껴보셨을 겁니다. 그 돈이면 손주들 용돈도 줄 수 있고 가끔 친구들과 점심도 먹고 가까운 국내 여행도 한번 다녀올 수 있으니까요. 둘째, 우리의 경험과 지혜는 세월이 준 가장 큰 자산입니다. 이십 대, 삼십 대는 열정은 있지만 방향을 잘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는 살아봤습니다. 사람을 상대해봤고 위기도 넘겨봤고 실패도 해봤습니다. 그리고 다시 일어난 경험도 있죠. 그건 책으로 배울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자격증으로 증명되지도 않죠. 그건 오직 인생이 길러준 내공입니다. 이제 이 경험을 기회로 바꿔야 할 때입니다. 셋째, 시작에는 나이 제한이 없습니다. 도서관에 가보세요. 새벽 운동장에 가보세요. 새로운 것을 배우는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대 어르신들이 얼마나 많은지 놀라실 겁니다. 누군가는 제빵 기술을 배우고 누군가는 유튜브로 손주들과 소통하는 법을 익히고 어떤 분은 한글을 처음 배워 손편지를 쓰고 계십니다. 그분들이 우리보다 특별해서 그런 걸까요? 아니죠. 그저 마음을 먹었기 때문입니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시작이다라는 말이 있죠. 하지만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세월이 있었기에 지금 시작이 가장 단단하다.
이제 우리에게 남은 건 단 하나입니다. 한 발자국만 용기를 내는 것. 그 발걸음이 지금의 삶을 바꾸고 내일의 행복을 준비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 될 겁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격증은 젊은 사람들이나 따는 거 아니야? 하지만 이제는 시대가 달라졌습니다. 육십 대, 칠십 대, 심지어 팔십 대 어르신들도 자격증을 따고 있습니다. 왜냐고요? 첫째는 생계를 위해서, 둘째는 자존감을 위해서, 셋째는 인생 후반전에 새로운 기회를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이제는 은퇴자라는 말보다 중년, 액티브 시니어라는 말이 더 익숙합니다. 그만큼 우리의 역할과 가능성이 다시 주목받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시작이 바로 자격증입니다. 지금은 시니어에게도 다양한 교육과 지원 제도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지자체, 평생교육원, 노인복지관, 고용센터 등에서는 무료 혹은 저렴한 시니어 전용 프로그램을 지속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컴퓨터, 회계, 바리스타, 요양보호사, 정리수납, 반려동물 관리 등 분야도 정말 다양하고 실생활에 바로 적용할 수 있는 내용들입니다. 국가 자격증 중 일부는 나이 제한이 없고 실습 없이 필기 위주로 준비할 수 있어 체력 부담도 적습니다. 심지어 교통비, 식비까지 지원해주는 과정도 있습니다. 몰라서 못 쓰는 거지. 찾아보면 기회는 정말 많습니다. 자격증이 정말 현실적인 도움이 될까? 그저 기분 내기용은 아닐까? 이런 의문도 들 수 있죠. 그래서 실제로 자격증을 통해 건강과 수입, 두 마리 토끼를 잡은 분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입니다. 육십팔 세 김병호 어르신. 전기기능사 취득 후 월 백팔십만 원 수입을 올리고 계십니다. 퇴직 후 무기력하던 김 어르신은 동네 평생교육원에서 전기기능사 강의를 접하고 한번 해보자는 마음으로 시작하셨습니다.
처음엔 회로도도 어려우셨지만 세 개월간 꾸준히 수업을 들은 끝에 자격증을 취득하시고 동네 상가의 전기수리, 조명 교체 등의 일을 프리랜서로 시작하셨죠. 지금은 입소문이 나서 한 달에 팔 건에서 십 건 정도 요청이 들어오고 월 수입이 평균 백오십만 백팔십만 원 정도입니다. 내가 이 나이에 다시 사람들한테 꼭 필요한 존재가 되다니 참 감사한 일이죠. 이 말씀이 아직도 귀에 생생합니다. 두 번째 사례는 육십육 세 최영자 어르신입니다. 한식조리기능사 자격증으로 월 이백만 원 소득을 창출하고 계십니다. 젊은 시절부터 요리를 좋아하셨던 최 어르신은 복지관 무료 특강으로 시작해 자격증까지 취득하신 후 지역 키즈카페 도시락 업체에서 파트타임으로 일하고 아파트 커뮤니티에서 전통 반찬 클래스를 운영하며 월 평균 백팔십만 이백만 원의 수입을 올리고 계십니다. 요리하면서 사람도 만나고 손주들 용돈 줄 여유도 생겨서 행복해요. 이 말에 저도 모르게 미소가 지어졌습니다. 이 두 분의 공통점 뭘까요? 바로 자신이 잘할 수 있는 분야, 경험을 살릴 수 있는 자격증을 선택했다는 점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중요한 질문이 하나 남습니다. 내게 맞는 자격증은 뭘까? 막막하실 수 있지만 아래 네 가지 기준만 기억하시면 선택이 훨씬 쉬워집니다. 첫째, 준비 기간. 무리하지 않는 세 개월 여섯 개월 준비 과정이 적당합니다. 기능사 수준의 자격증이 가장 현실적이죠. 예를 들면 바리스타 이 급, 제과 기능사, 정리수납 전문가, 반려동물 관리사 등이 해당됩니다. 둘째, 체력 부담 여부. 앉아서 하거나 가벼운 활동 중심 직종을 선택하세요. 요리, 회계, 창업 컨설팅, 상담 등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셋째, 실제 소득 연결성. 자격증만 있으면 뭐 하나요? 실제로 일자리와 연결되어야 의미가 있습니다.
복지관, 고용센터, 시니어 클럽 채용 정보 등과 연계될 수 있는 자격증을 고르세요. 넷째, 시니어 맞춤 분야 선택. 젊은 층이 선호하지 않지만 시니어에게 잘 맞는 분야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실버케어, 노인상담, 말벗 서비스, 문화해설사 등이 있죠. 이런 분야는 오히려 시니어에게 높은 평가를 받습니다. 자, 이제 느껴지시죠? 자격증은 그저 종이가 아니라 우리 인생의 경험에 날개를 달아주는 도구입니다. 그럼 이제 자격증은 알겠는데 도대체 어디서 어떻게 시작해야 할까요? 첫째, 조합이 중요합니다. 기술형 하나, 생활형 하나. 이에 전기기능사 정리수납 전문가 또는 바리스타 지게차운전 기능사처럼 하나는 현장형, 하나는 실내형으로 구성하세요. 둘째, 서른여섯 개월 안에 목표 완주. 너무 길게 잡지 마세요. 시니어에게는 속도보다 지속이 중요합니다. 셋째, 혼자 하지 마세요. 스터디 친구 하나가 합격의 열쇠입니다. 평생교육센터, 노인복지관엔 비슷한 또래의 친구들이 함께 배우고 있습니다. 넷째, 시니어 맞춤 교육기관 활용. 고용노동부 에이치알디 넷, 지자체 평생학습센터, 대한노인회, 시니어클럽 등에서 무료 또는 저비용 과정이 많습니다. 교재, 응시료, 식사까지 지원해주는 곳도 있습니다. 다섯째, 처음엔 단기 알바나 자원봉사부터 정규직보다 주 이 회 파트타임 혹은 봉사로 시작하세요. 실무감 익히면서 내 적성도 파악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이야기. 우리는 아이엠에프도 이겨냈고, 가정을 지켰고, 치열한 삶의 현장을 살아냈습니다. 그런 우리가 고작 자격증 하나 도전한다고 무너질까요? 서울 노원구 이상호 어르신은 칠십이 넘어서야 글을 배우셨고, 그 후 바리스타 이 급과 실버놀이 치료 지도사를 잇따라 취득하셨습니다. 지금은 복지관에서 커피 클래스를 운영하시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나이에 누군가를 웃게 할 수 있다는 게 제일 큰 보람입니다. 포기하지 않으면 누구나 가능합니다. 도전을 멈추면 그때부터 나이가 드는 겁니다. 그러니 지금 이 순간 조금의 용기와 한 걸음의 결심이 우리 인생의 진짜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이고 중요한 건 결국 마음가짐입니다.